서로야, 오늘은 약수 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자. 약수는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즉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영이 되게 하는 수를 말해. 예를 들어 오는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영이니까 일은 오의 약수이고 오는 오로 나누었을 때도 나머지가 영이니까 오는 오의 약수야. 그래서 일과 오는 오의 약수야. 약수는 분수를 간단히 하는데 꼭 필요하니까 잘 알아둬야 돼. 어떤 수의 약수를 구하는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방법은 나눗셈이야. 일과 어떤 수 사이의 수로 나누어 나머지가 영인지 확인하는 거야. 일과 어떤 수 자기 자신은 항상 어떤 수의 약수니까 따로 나누어 볼 필요 없이 어떤 수의 약수야. 어떤 수를 일로 나누면 항상 나머지가 영이고 어떤 수를 어떤 수 자신으로 나누어도 항상 나머지가 영이니까 일과 어떤 수는 빼고 그 사이 다른 수로만 나눠보면 돼. 예를 들어 육의 약수를 구하면 일단 일과 육은 육의 약수이고 일과 육 사이의 수로 나누면 되니까 이, 삼, 사, 오로 나누면 육 나누기 이는 몫이 삼이고 나머지가 영. 육 나누기 삼은 몫이 이이고 나머지가 영. 육 나누기 사는 몫이 일이고 나머지가 이. 육 나누기 오는 몫이 일이고 나머지가 일이야. 이 중에 나머지가 영이 되게, 즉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는 이와 삼이네. 그래서 육의 약수는 일과 육 그리고 이와 삼 이렇게 네 개야. 다음 약수를 구하는 두 번째 방법은 곱셈이야. 두 수의 곱으로 어떤 수를, 어떤 수를 만들면 돼. 두 수의 곱이 어떤 수가 되면 그 두 수는 어떤 수의 약수야. 예를 들어 십이의 약수를 구하면 일과 십이를 곱하면 십이, 이와 육을 곱하면 십이, 삼과 사를 곱하면 십이가 되니까 일, 이, 삼, 사, 육, 십이 모두 십이의 약수야. 그런데 첫 번째 방법과 두 번째 방법은 수가 커지면 계산이 오래 걸려. 예를 들어 삼십육의 약수를 구하려면 첫 번째 방법은 이부터 삼십오까지의 모든 자연수로 삼십육을 나누어 나머지가 영인지 확인해야 하고, 두 번째 방법은 일부터 삼십육 사이의 두 수를 곱해서 삼십육이 되는지 확인해야 하니까 삼십육처럼 수가 크면 계산이 아주 복잡하겠지.
그래서 조금 어렵지만 더 쉽게 약수를 구하는 방법이 있는데, 약수를 구하는 세 번째 방법은 소인수 분해를 하면 돼. 소인수 분해가 무엇인지 자세한 내용은 중학교에서 배우기로 하고, 오늘은 약수 구하는 방법만 간단히 살펴보자. 예를 들어 삼십육의 약수를 구하면 먼저 삼십육을 이, 삼, 오 같은 작은 수로 계속 나누면 되는데, 삼십육을 이로 나누면 십팔, 십팔을 이로 나누면 구, 구를 삼으로 나누면 삼. 그러면 삼십육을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라는 곱셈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 어떤 수를 이렇게 작은 수들의 곱셈식으로 나타내는 걸 소인수분해라고 해. 소인수분해를 해보니까 삼십육 속에는 두 종류의 소인수가 있는데 이가 두 개, 삼이 두 개 들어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네. 그 다음 표를 만들어 가로 방향에는 일과 이 하나, 이 둘, 세로 방향에는 일과 삼 하나, 삼 둘 이렇게 적어. 그런 다음 가로와 세로를 곱해 빈칸을 채우면 빈칸 속의 수가 삼십육의 약수야. 일, 일은 일, 이, 일은 이, 사, 일은 사, 삼, 일은 삼, 삼, 이, 육, 삼, 사, 십이, 구, 일은 구, 구, 이, 십팔, 구, 사, 삼십육. 그래서 삼십육의 약수는 일, 이, 삼, 사, 육, 구, 십이, 십팔, 삼십육이야. 그래서 정리하면 오늘은 약수를 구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 첫 번째, 일과 어떤 수 사이의 수로 나누어서 나머지가 영인지 확인하거나, 두 번째, 두 수의 곱으로 어떤 수를 만들어 보거나, 세 번째, 소인수 분해를 하면 된다는 걸 꼭 기억해.